아니하였더라. 하나님과 삼백 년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들림을 받는 이것은 완전한 구원이에요. 완전한 구원. 그래서 우리가 죽었다가 부활할 때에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진 거죠. 지금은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과정입니다. 구원의 완성은 죽고 부활할 때가 구원이 완성되는 거죠. 그 구원의 소망이 여러분에게 늘 넘치길 바랍니다. 예. 자, 이십오 절 보면요. 므두셀라는, 므두셀라 이름이 나오지요. 므두셀라가요, 제일 장수한 사람입니다. 므두셀라는 몇 살까지 살았게요? 구백육십구 세. 일 년 모자란 구백칠십 세를 살았어요. 천 살은 없는데 이 므두셀라가 제일 오래 사는 사람이요. 아, 우리는 여기에 뭐 비하면 사는 것도 아니죠. 구십 살 살기도 힘들잖아요. 자, 그는 이십육 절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낳고 지냈습니다. 자녀를 낳았으며 이십칠 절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맞죠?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므두셀라. 이십팔 절 보면요. 라멕은 팔백, 백팔십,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았고, 그 라멕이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이 유명한 이름 누구죠? 노아. 노아 할아버지 우리 알고 있잖아요. 노아를 낳았더라. 이십구 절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이 노아의 이름은요, 이름 뜻이 뭐냐면 쉼, 안식을 말합니다. 노아의 이름이 안식이라면 우리에게 하나님은 안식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그러죠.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천지창조를 다 마치시고 이래체는 하나님이 뭐 했더라? 쉬셨더라, 안식하셨더라. 그날을 복주고 거룩하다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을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로 이렇게 만드시지 않고 안식을 주시려고 천지 만물을 다 자기가 다 만들고 난 이후에 마지막에 사람을 지어가지고 지어놓은 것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어요. 근데 인간이 타락해가지고 또 이제 하나님 떠나니까 하나님은 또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이냐? 아들을 보내셔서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일을 또 해야 됐습니다. 그래, 그 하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이 또 십자가 위에서 일을 다 마치고 외치는 선포의 말이 뭐냐면, 내가 일 다 이뤄놓았다. 구원을 다 이뤄놓았다. 이제 내가 이뤄놓은 구원을 받아라 했는데도 구원을 안 받아요. <laughs> 구원을 주셨어요. 천지 만물을 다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받아라. 너희들은 내가 일 다 해서 너희 쉬어라. 안식을 주셨는데 안식을 못 누리고, 두 번째 십자가에서 구원을 다 일어나가지고 줬는데 아직도 안식, 안식을 주시는 주님 앞에 안 나가고 자기가 스스로 살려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그리고 자기 일을 하고 그 세상에 푹 빠져가지고 못 나오는 사람들이 빠진 사람이 널려 있어요. 근데 우리가 먼저 나왔으니까 우리가 그들을 건져내야 되잖아요. 불러내지 않아요. 그게 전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이 사명이 주어진데 그 사명은 다른 일이 아니에요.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복음 전하는 일이 최고의 주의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내가 믿는 것이 주의 일이에요. 보내신 아들을 내가 믿는 것이, 영접하는 것이 일이지요. 뭐 주를 위해서 뭐 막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 게 하나님 일인 줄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물론 전혀 필요 없는 일은 아니겠지만은 그보다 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란 보내신 아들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내 안에 모시고 그를 나타내는 것, 증거하는 것, 복음 전하는 일이 최고의 일입니다. 마지막 때 할 일은 선교 복음이죠. 전도입니다. 전도. 그래서 예수님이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는 온 천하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모시고 있는 예수님을, 나와 동행하는 그분을 말로 행동으로 나타내야 돼요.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빛으로 오신 그분이 너희도 세상의 빛이라 그랬죠. 예수님의 빛을 받아가지고 반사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두움을 만드는 자가 아니라 빛을 비추는 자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거죠.
예, 노아가 이름이 안, 안식과 위로의 그런 이름입니다. 노아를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이십구 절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뭐하리라? 아니하리라, 안식하리라 이 말이죠. 삼십 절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고 죽었더라. 그렇죠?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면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아들 셋을 낳습니다. 셈과 함과 야벳을 낳습니다. 이 셈과 함과 야벳과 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의 며느리 셋이 여덟 식구가 노아 방주를 만듭니다. 얼마 동안 만드냐면 백 년 이상 걸려서 만듭니다. 그리고 방주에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물 심판이 이제 육 장 이후에 물 심판이 홍수 심판이 있어요. 예, 그래서 참 이 육 장부터 이 홍수 심판은 어떻게 주어지는지를 여러분이 집에서 한번 쭉 육 장을 읽고 다음 수요일 날 오시면은 이해가 빠르고요. 빨리 진도가 빨리 나가니까 좋, 좋겠죠. 새벽에도 그래요. 열왕기 하를 하고 있는데 그냥 와서 들으면요, 아무리 자세하게 설명해 줘도요, 잘 이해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차례차례 하니까 집에서 한두 번 읽고 오면요, 귀에 쏙쏙 들어와가지고 믿음이 막 확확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을 하며 그리고 그 믿음을 나누어야 되는 삶이 돼야 되는데, 우리 목적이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목적을 다른 목적을 자꾸 세워가지고 다른 데 자꾸 가인처럼 하나님 자꾸 떠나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요, 마귀가 자꾸 그렇게 말이죠, 우리를 예, 유혹하거든요. 글쎄입니다. 힘이요. 보통 힘이 센 게 아니에요. 예, 말, 말, 만유 인력의 법칙처럼요, 당기는 힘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애만하게 믿음으로 살려고 이렇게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요, 다 빨려 들어가요. 그만큼 지금 마지막 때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때를 잘 분별하시고, 예, 한 사람도 시험 드는 사람이 없도록 기도해주고 또 서로를 위해서 중보해줌으로 우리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 여러분 가정이